상, 낙, 아, 정 두문동정원의 시민정원사 양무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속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고 김성철 교수 영상을 쭉 보면서 무릎을 탁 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속제와 진제를 구분해야 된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 속제는 세속, 즉 세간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의 원리, 그 다음에 그 속에서 어떤 진리 같은 거 이런 거죠. 상대적으로 진제는 어, 출세간, 탈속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의 원리 또는 진리 이런 것들입니다. 두말할 것 없이 속제와 진제는 전혀 다르죠. 자, 그러면은 불교에서 일어나는 많은 혼란의 원인은 뭐냐? 그 중에 하나가 진제와 속제를 헷갈리는 거예요. 내가 진제를 공부하면서 속제를 갖다 쓰는 거예요. 반대로 속제에 살면서 진제 걸 갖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대혼란이 일어나죠. 특히 불교를 처음 공부하는 초심자들은 대혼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물론 이상적인 거는 속, 속제의 원리에 의해서 살아가면서 진제를 추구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론적으로는 멋집니다만 현실에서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진제와 속제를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데, 불교 수행자들은 출가자든 재가자든. 근데 속제에 살 때는 충실, 속제에 충실해야 되고 진제에 살 때는 진제에 충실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뭐 혼란스러우면 이제 문제가 커지죠. 비유를 들면 오촌에서 살면은 오촌에서 필요한 그 규범과 원리 같은 게 있습니다. 원칙 같은 게 있어요. 반대로 산촌에 산다. 그럼 산촌에 필요한 규칙, 그 산촌에서 산촌이 돌아가는 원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 살아야 돼요. 오촌에서 산촌에 것을 쓰고 반대로 산촌에서 오촌의 것을 가져다 쓰면 일이 될 리가 없습니다. 어, 될 리가 없어요. 이와 함께 저는 이 불교 전반에서 속제를 너무 무시하는 그런 기류가 많아서 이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제도 결국 속제라는 기초 위에 세워진 탑의 상단부라고 생각합니다. 옛말에 공든탑이 무너지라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그건 왜 그래요? 탑은 기초가 튼튼하죠. 그리고 체계적으로 올라가잖아요. 한층 한층씩. 그러니까 공든탑이 되고 한번 쉽게 안 무너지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속제에 대한 철저한 공부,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진제로 가야지, 속제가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진제로 가면요, 그거는 그냥 사상누각에 불과합니다. 글자 그대로 모래의 바탕에다가 예, 고대광실 집을 지으면 뭐합니까? 시간이 지나면 그냥 무너질 수밖에 없죠. 우리는 공든탑을 원하죠. 사상누각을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속제에 대해서 철저히 공부하고 속제의 원리, 속제에서 진리로 생각되는 것들, 원칙, 규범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 그걸 강력하게 기초로 깔고 그 다음에 진제로 가서 속제와 진제를 비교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수행을 해야 돼요. 견성할 때까지, 깨달음 얻을 때까지. 근데 너무 진제를 추구하는 그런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속제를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김성철 교수가 그 진제를 이야기하면서 속제를 굉장히 잘, 많이 이야기해요. 다양한 비유를 들면서 저는 굉장히 그거 놀랐거든요. 예. 속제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여실히 알아야 돼요. 그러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사례 연구도 많이 해야 되고 정말 어, 국보 방가사유상처럼 굉장히 정말 사유, 이 선 자체가 결국 그 곰곰이 생각한다는 거거든요. 선을 두 글자로 풀어하면 그게 사유입니다. 사유. 사유가 뭐예요? 철학이잖아요. 그러니까 불교, 김성철 교수 말에 따르면 불교 수행이 뭐냐? 철학적으로 사는 거라는 거죠. 속제, 우리가 세간에 살면서 불교 수행을 한다는 것은 철학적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하나 따지고 시비를 따져서 뭐가 옳은 것인지 최적인지를 가려서 실천하는 거, 그게 불교 수행이라는 거예요. 그게 기반이 돼서 튼튼하게 쌓아 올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진제의 영역으로 넘어가서 어, 깨달음을 얻는 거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속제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냥 속제를 막 피하고 속제에서 막 벗어나고 속제를 무시하고 한다고 해서 진제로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철저히 속제에 대해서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학이 중요한 거예요. 교학. 교학이 결국은 속제와 진제를 왔다 갔다 하는 양 측면을 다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진제를 가기 위해서는 속제라는 받침이 필요한 거예요. 기초가 필요한 거예요. 속제의 지도 없이 진제의 지도, 지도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교를 공부하면서 지금도 사람들이 속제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속제는 뭐 못하고 버려야 되고 뭐 환상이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속죄에 빠져가지고 뭐, 어, 그 속죄에 있는 그, 그 여러 가지 우리가 중요시하는 것들, 뭐 출세나 돈이나 뭐 명예욕 이런 등등등 이런 것들을 집착을 해가지고 매달리면 안 되겠지만 그것 자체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것이 작동하는 원리를 처절하게 온전히 봐야만 진리의 세계로 갈 수 있다. 즉 속죄에서 진제로 갈 수 있다는 생각을 계속 해봅니다. 오늘은 음, 수행에 있어서 속죄가 굉장히 중요하다. 속죄라는 기초를 잘 쌓아야만 진제로 온전히 갈 수 있다 라는 제 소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민정원사 양부장이었습니다. 상, 낙, 아, 정.